아, 질문이 당신은 어떻게 기억되길 원하나요?잖아요. 저는 약간 좀 이렇게 기억되고 싶거든요.
음, 음,
좋은 쪽으로, 물론 좋은 쪽으로. 그리고 아까도 말했는데 살짝 말했는데 좀 누군가의 롤 모델이 될 수 있는 좀 이렇게 잘 이렇게 열심히 살아서 내가 나중에 한 60, 70살이 됐을 때 내 삶을 되돌아봤을 때도 아, 좀 괜찮은 삶이었다라고 생각할 수 있고 또 다른 사람들도 딱 저 하면은 아, 누구누구 하면은 아, 좀 되게 좀 괜찮게 살았고 아, 좀 더 오래 같이 있었으면 좋았을 것 같이 있고 싶다.
음,
좀 기억에 남을 수 있는 좀 유쾌한 게 기억에 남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.
유쾌한 사람.
네. 그리고 좀 나이가 어린 사람들한테는 좀 아, 저분처럼 되고 싶다. 약간 이런 이런 예, 야망을 가지고 있죠.
이런 롤모델이 되고 싶은. 음, 그러게요.
예. 그래서 되게 좀 지금 좀 열심히 잘 살아야 돼요.
그렇게 되기 위해서.
예, 그렇게 열심히, 열심히 살아야 돼요. 네.
그런 것 같아요. 나는 하루하루 그냥 충실히 살고 있고. <laughs> 네, 앞으로 나가기 위해서 그냥 노력 중.
네. 진짜 되게 근데 반대네요, 근데. 혜성님이랑.
저처럼 생각하는 별로 없죠. <laughs> 보통은
그러니까 진짜.
그럴 수 있다 생각해요.
그,
그 때인 것 같아요.
어.
그러고 싶을 때.
예, 그러니까 제가 그래서 지금 한순간의 감정이라고 예, 말을 했던 게 안 그랬던 사람이 거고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
예, 예, 예. 맞아요. 그럴 수 있어요. 예.
음.
예, 지금 나는 예, 아니면 지쳤을 수도 있죠.
그런 순간이 있는 것 같아요. 예, 맞아요.
예, 너무 많이 예.
예. 그냥 지금은 그냥 홀홀 다니면서 <laughs> 다니면서 혼자 그냥
맞아요, 맞아요.
근데 근데 약간 생각해보니까 또 분명히 혜동님은 뭔가 자취를 많이 이미 남기셨는 것 같고 저는 자취를 남긴 게 아직 없다.
편안하게 있고 싶은
약간 이런 생각. 또 반대라고 이렇게 생각해보니까.
아, 그러니까 이게 두렵더라고요. 이게 가져진 그 책임감이 갑자기 훅 들어오더라고요.
그 이해가 되는 것 같아요.
예, 예. 내가 항상 좋은 일만 해야 되고, 예.
거기에 대한 그냥 중압감과 책임감.
네. 나 자유롭고 싶은데 잘해야 되고, 이제 그렇게, 그러니까 용님이 지금 잘해야 되고, 뭔가 지금 남들에 보여지기에 이렇게 내가 발전해 나가고 싶다는 그 노력을 하는
음, 음,
음.
거잖아요.
네네네.
그러니까 그런 노력을 해야 되는데 이제 하기 싫은 거죠.
음,
아, 이제 할 만큼 했다 이건가요?
<laughs> 그건 아닌데요.
아,
<laughs> 약간 기분이 달라진 거죠.
이해가 돼요.
아,
예, 기분이 달라진 거예요.
그럴 때가 있죠.
그, 그때 그때 다른 것 같지 않을까요?
예. 맞아, 맞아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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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아.
그런 것 같아요. 양님은요?
답하려고 했는데.